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함께 읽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제 목소리가 조금 굵직하지요? 어떤 성도는 섹시하다고 합니다. 목감기가 조금 와서 전하기가 조금 힘이 들지만 또 듣기에도 생소하지만 말씀 속에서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바다를 좋아합니다. 산도 좋아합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산이 조금 더 좋습니다. 왜 좋냐고 물으면 수고하고 땀을 흘리는 것이 좋습니다. 열심히 산을 오를 때, 또 올라서 아래를 내려다 볼 때, 또 내려오는 그 길도 즐겁고 행복합니다. 산을 오를 때 한참 올라갔는데 원래 계획했던 그 장소, 그 정상이 아니면 난감합니다. 우리 인생길에도 그럴 때가 있지요. 열심을 내서 최선을 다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상, 내가 원했던 그 모습이 아닐 때 참으로 곤란합니다. 열심히 하는 것보다 제대로 목표를 삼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을 오를 때 정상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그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바르게 걷고 있는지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을 올라갈 때도 보면 곁길로 빠지는 길들이 많습니다. 그때마다 살피는 게 있지요. 이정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고판도 있습니다. 들어가서는 안 되는 길, 또 나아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 이정표와 경고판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주시는 오늘 말씀이 그와 비슷합니다. 마태복음 안에는 다섯 묶음의 예수님의 설교집이 있습니다. 오 장부터 칠 장, 칠 장까지가 첫 번째 설교를 묶어놓은 설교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장 앞에 보면 사 장이 있습니다. 사 장에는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성령에 이끌리어 시험을 통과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바로 이어서 오 장 일 절에 산에 오르시고 팔 장 일 절에 산을 내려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하면 오 장부터 칠 장 마지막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산에서 말씀을 가르쳐 주신 교훈을 말합니다. 이것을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듣다 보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말씀을 받았던 모세가 생각나지요. 출애굽한 이스라엘과 모세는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서 사십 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을 받고 내려온 그 기간이 사십 일입니다. 맨 처음 받은 말씀이 십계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주신 계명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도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산에서 가르쳐 주신 이 산상수훈의 말씀, 그 첫 말씀이 무엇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시작한 팔복입니다. 십계명과 팔복은 하나님의 자녀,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복된 인생으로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첫 번째 주신 말씀입니다.
팔복에 이어서 주신 말씀 짤막하게 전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가 살인하지 말라 들었으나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니라. 너희가 간음하지 말라 들었으나 마음에 음욕을 품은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거짓 맹세하지 말라. 하늘로나 예루살렘 성전으로도 하지 말라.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으라 들었으나 네 오른뺨을 치거든 네 왼뺨을 돌려대라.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고 들었으나 너희는 원수까지 사랑하라. 구제할 때는 나팔을 불지 말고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기도할 때는 사람들이 듣도록 하지 말고 하나님이 들으시도록 골방에서 기도하라. 내가 가르친 대로 너희도 기도하라. 금식할 때는 슬픈 기색을 띠지 말고 기름을 바르고 씻어라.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느니라. 몸은 몸의 등불이다. 네 눈을 밝게 지키라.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하라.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비판하지 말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길이 생명의 길이다. 그동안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았던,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주옥 같은 말씀이 산상수훈에 담겨 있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팔복을 가르치시고 이러한 주옥 같은 말씀으로 말씀의 정상으로 인도합니다. 말씀의 정상이라는 것은 말씀이 가지고 있는 본래의 뜻, 본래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께서 기대하신 그 자리를 의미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가르쳤던 그 말씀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똑같은 말씀으로 가르쳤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않고 겉으로 거짓말하지 않으면 다 거룩하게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그렇게 들었지만 마음으로 도둑질하고 마음으로 간음한 것, 그것은 이미 도둑질하고 간음하고 살인한 것과 다르지 않다. 이미 간음했고 이미 도둑질했고 이미 살인하였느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은 놀랍습니다. 그 가르침 때문에 삶의 변화가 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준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귀를 울리고 마음을 잠깐 찌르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의 울림과 삶의 변화까지 나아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랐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가르쳤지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조목조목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실 때 제자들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말씀의 원저자 되신 예수님으로부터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 본래의 의미를 배우고 나니 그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머리 정수리로부터 발끝까지 아마도 전율이 흘렀겠지요. 이것이 말씀의 본래의 뜻이었구나. 듣는 사람들마다 아마도 무릎을 탁 쳤을 것입니다. 그렇지, 이 말씀이구나. 말씀 한마디 한마디마다 은혜가 있었을 것입니다. 마음이 뜨거워졌겠지요. 마음에 힘이 생깁니다. 이리로 살아야 되겠다, 이 결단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주옥 같은 말씀을 쏟아놓으시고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거짓 선지자들을 살펴라. 누가 거짓 선지자입니까? 모세의 율법을 가르치기는 가르치지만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말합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열매를 보고 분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 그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러면 멀리하라고 말합니다.
좋은 열매가 있는 곳에 머물기를 예수님께서는 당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대놓고 말씀하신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삶을 보라. 그리고 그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의 삶 속에 무엇이 있는가, 어떤 열매가 맺히고 있는가 살펴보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 제자들이 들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던가, 말씀으로 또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그 기적과 그 말씀을 통해서 주셨던 그 은혜의 삶을 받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사람들은 영악한 것이 아니라 지혜롭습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는 곳에 자연스럽게 모이기를 힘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곳에 그 자리를 지켜갑니다. 말만 번지르하게 가르치는 사람 좋은 선생이 아닙니다. 그 삶 속에 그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하는 푸단한 모습이 있는가, 그것에 감동받지요. 또 사랑으로 기도하고 섬겼던 그 리더십의 모습 속에서 은혜를 누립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들이 간과했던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힘있게 강조해서 가르치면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말씀을 그들에게 짐 지우고 짐만 떠넘기는 무책임한 행동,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모습을 질타하시면서 말씀합니다. 너희들은 그들이 가르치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말씀은 듣되 그들의 행동은 본받지 말아라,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는 것, 그들을 따라가는 것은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 내가 예수님을 바르게 쫓고 있는가, 또한 강단에서 말씀이 제대로 선포되고 있는가 살피는 방법이 있어요. 내 안에 기쁨이 있는가? 말씀 들을 때, 내가 찬양 드릴 때, 아, 하나님의 그 기쁨과 감사가 있는가, 이것을 살펴보면 돼요. 저도 그것을 살핍니다.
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가? 우리 성도들이 그 기쁨과 감사가 있는가? 비록 삶은 어려움도 있고 깨어짐도 있고 아픔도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이 쉼을 누리고 있는가? 짐을 떠넘기는 것이 아니라 짐을 덜어주고 있는 말씀인가? 자유가 있는가? 기쁨을 나누는 성도들의 삶인가? 이것을 먼저 살핍니다. 이 은혜와 이 기쁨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있는데 주의 깊게 살펴볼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산상수훈을 말합니다. 앞서 말한 그 귀한 주옥 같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십육 절에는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떤 차이가 있어요? 듣기는 다 듣습니다. 다 듣고 행하는 사람, 행하지 않는 사람, 이렇게 구분이 되나요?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하고 이십육 절, 여러분 성경을 펼쳐서 읽겠습니다. 시작. 이십육 절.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여기서 행하는 자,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요, 말씀을 듣고 실천한 사람과 말씀을 듣고 실천하지 않은 사람, 이런 대비가 아닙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 실천했다라는 뜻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둘 다 똑같이 열심을 냅니다. 똑같이 집을 짓습니다. 집을 짓지 않았다면 행하지 않은 거지만 집을 지어요. 집을 짓는데 전문가입니다. 열심을 냅니다. 두 사람 다 열심히 집을 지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행하지 않았다라는 본래의 뜻이 있어요. 화면을 보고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십사 절 읽습니다.
가로를 포함해서 화면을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그 집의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이십육 절 읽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의 뜻이 분명해지지요. 누군가는 행하고 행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두 사람 다 행한 겁니다. 두 사람 다 열심을 내어서 집을 짓는데 힘씁니다. 다 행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사람과 행하긴 행했는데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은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 여기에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열심히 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농땡이를 피운 것이 아니라 두 사람 다 열심히 집을 짓는다. 잘 짓는다. 그런데 근본적인 차이가 있어요. 어디에다가 집을 짓느냐. 집을 지어야 될 그 터를 살폈느냐 살피지 않았느냐, 이것을 말합니다. 여름에 휴가를 가면 산에 가면 계곡에서 텐트를 치지요. 물 가까이에 텐트를 칩니다. 아이들이 자주 오갈 수 있고 또 가까이에서 또 벌레나 곤충들이 산속에 들어가면 많으니까 바위 곁으로 조금 더 내려와서 텐트를 칩니다. 비가 오지 않을 때에는 그 장소가 너무 좋지요. 그런데 뜻하지 않게 폭우가 내렸을 때 어떻게 됩니까? 물가에 텐트를 쳤을 때에는 큰 어려움을 당합니다. 비가 오면 계곡에 물이 불어서 휩쓸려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살핍니다. 지금 당장은 이곳이 좋아서 이곳에 텐트를 칠 수 있지만 만약 비가 온다면 그때는 어떻게 할까 살핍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건기가 되면 계곡에 물이 마릅니다. 모래바닥이 아주 단단하게 굳습니다. 모래가 있는 곳에 집을 짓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바닷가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게 아니에요. 모래가 그 날씨가 건조해서 아주 단단한데 그 모래가 아주 단단해서 마치 콘크리트처럼 단단하게 된 곳입니다. 두드려도 단단합니다. 그런데 그곳은 비가 왔을 때 홍수가 내려오는 그곳입니다.
그곳에 집을 지어도 집을 아름답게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홍수가 왔을 때 비가 지나가는, 홍수가 지나가는 그곳을 살피지 않고 지금 당장 눈에 좋은 대로, 보기 좋은 대로 짓는 사람, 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그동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그 말을 듣고 그곳에 자기의 삶을, 믿음을 지었던 많은 사람들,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동안 그렇게 어리석게 집을 지었다면 이제 제대로 된 예수님의 말씀, 그 반석 위에 믿음의 집을 짓기를 당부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사역, 모든 섬김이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단들도 말씀을 가르칩니다. 그들도 병 고치는 은사들을 행합니다. 권능을 행합니다. 봉사하고 섬깁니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보다 더 잘합니다. 이런 것들로만 본다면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어떨 때는 이단이 진짜처럼 보입니다. 이단들의, 이단들과 우리의 차이가 있다면 무엇이 있어요? 열매에 있습니다. 열매. 성도들을 위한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들은 교주를, 성도들을 이, 이용합니다. 심지어 이용하는 수준이 아니라 잡아먹지요. 기쁨이 있는 것처럼, 평강이 있는 것처럼 꾸미고 가장합니다. 그러한 것들에 솔깃해서 속아 넘어가면 그 영혼만 불쌍합니다. 예수님께서 돌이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동안 어떤 곳에 집을 지었는가? 이제는 예수님의 확실한 반석과 같은 그 믿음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위에 믿음의 집을 짓기를 예수님께서 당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역시 행하고 있습니다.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그 열심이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인지를 늘 점검해야 합니다.
성령의 은사가 있습니다. 이단들에게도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러한 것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그 성령의 열매는요, 그 사람의 성품이 바뀝니다. 성령의 열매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속사람이 변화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옥 같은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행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열심을 내라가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그 말씀들을 이뤄가는 제자들이 되어줄 것을 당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산상수훈을 받은 제자들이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산상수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이 말씀을 되새기십시오. 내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우리의 모습들 되길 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가 살인하지 말라 들었으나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라. 너희가 간음하지 말라 들었으나 마음에 음욕을 품은 자마다 간음하였느니라. 거짓 맹세하지 말라. 하늘로나 예루살렘 성전으로도 하지 말라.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으라 들었으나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마저 돌려대라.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고 하라고 들었으나 너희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구제할 때는 나팔을 불지 말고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기도할 때는 사람들이 듣도록 하지 말고 하나님이 들으시도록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라. 내가 너에게 가르친 기도를 하라. 금식할 때는 슬픈 기색을 띠지 말고 기름을 바르고 깨끗하게 씻어라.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라. 네 눈을 밝히 지키라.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하라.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비판하지 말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길이 생명의 길이다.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이루는 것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말씀대로 살아내는 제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